안녕하세요. 티파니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BTS의 영향력이 대단합니다. 전 세계의 아미들이 BTS가 하는 말과 노래를 이해하기 위해 한국어를 배우고 더 나아가 BTS의 나라인 한국이 궁금해서 한국 문화와 역사를 공부한다고 합니다. 한 예로 얼마 전 독일 오디션 프로그램인 The Voice Kids에서 참가자가 무대 뒤에서 한국어로 BTS 노래를 하자 독일 심사위원들은 "어? 어느 나라 말이지?" 하면서도 아름다운 노래에 빠지게 됐고 K-팝을 좋아해서 한국어를 배우게 됐다는 14세 참가자는 큰 인기로 합격하였습니다. BTS는 5월 초 미국 라스베가스 빌보드 시상식을 시작으로 LA, 시카고, 뉴저지에서 성황리에 콘서트를 마감하였습니다. BTS가 미국에 머무는 동안 많은 현지 방송들이 BTS를 초청하였는데요. 미국 CBS 간판쇼인 스테판 콜베어의 The Late Show에선 BTS가 비틀즈 스타일로 무대를 꾸몄고 이를 본 영국의 비틀즈 박물관인 비틀즈 스토리가 BTS를 공식 초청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뉴저지 공연을 앞두고 유명 라디오 station과 인터뷰 시에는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BTS를 위해서 라이트를 보라색으로 비춰 환영 메시지를 보내주었습니다. BTS는 미국에서의 공연 6회를 모두 매진시켰으며 지난 26일에 열린 브라질 공연에서도 10만 명 팬들과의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번 주말 BTS는 영국 웸블리 스테디움에서 공연을 합니다. 웸블리 스테디움은 돔 형태의 경기장으로 세계 최대 규모이고 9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으로서 웬만한 가수는 공연을 기획할 수도 객석을 채울 수도 없다고 합니다. 웸블리 스테디움은 현재 리모델링 된 상태인데요. 구 경기장에선 유명한 퀸이 공연을 했었고 새로 리모델링한 후에는 조지 마이클, 비욘세 등 세계적인 스타들이 공연을 하였습니다. BTS는 한국 가수 최초로 이 웸블리 무대에 오릅니다. 이 역사적인 공연은 예매 시작 90분 만에 전석 매진이 됨으로써 퀸, 마이클 잭슨, 비욘세 등에 이어 웸블리 공연을 매진시킨 가수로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BTS 공연을 하루 앞둔 웸블리 경기장은 현재 보라색 불을 밝혀 BTS 공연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공연을 앞둔 BTS, 그들과 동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